안녕하세요. 저는 영주 교회에서 온 서순자입니다. 저는 제가 간증을 잘해가지고 뭐 어떤 자랑을 하러 여기 온 것이 아니라 제가 가능하면 이 자리를 안 서려고 참 많이 피했는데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지금 이렇게 서게 됐거든요. 그런데 지금 너무 마지막이다 보니까 좀 부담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짧게 제가 시간을 또 초과할까 또 여러 가지로 해서 제가 지금 간단하게 적어왔거든요. 지난번에 우리 영주교회에 이 작업선교단원들과 씨뿌리기 운동하시는 대원들을 불러서 영주교회의 전 지역에 이제 씨뿌리기 운동하고 난 후의 결과를 잠시 이제 말씀드리고자 나왔거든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작업선교에서 씨 뿌리는 사업에 동참하면서 경험한 것을 잠시 이제 여러분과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한국 작업선교단과 인연을 맺은 것은 일기생으로부터 일본 선교 때 그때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국내 선교든 또 국외 선교든 어디든지 부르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늘 제 마음 한 구석에는 본교회 선교가 숙제로 남아있는 것 같아서 언제나 마음이 편치만은 않았습니다. 그런데 기회가 되면 이 문제를 가지고 목사님과 또 선교회장님에게 말씀을 드려서 우리 영주교회도 영주 전 지역에다가 집집마다 씨뿌리기 운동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러한 생각으로 우리 목사님과 선교회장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어느 날 직원회 때 이 문제를 내놓았거든요. 그런데 직원회에서 별 문제 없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경신 장로님한테 전화로 이 소식을 전하고 우리 영주교회가 씨뿌리기 운동을 하게 되어서 이 단원들을 좀 모집을 해서 날짜를 정해서 어떻게 해달라고 이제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조경신 장로님이 전화를 받고 얼마 안 됐어요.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날짜가 4월 초순에 제가 전화를 했는 줄 알았는데 4월 27일에서 5월 3일까지 날짜가 정해졌으니까 준비하라고 이렇게 너무 임박했어요. 더군다나 농촌 지역이라. 그래서 날짜가 났는데 한 주간 동안 일주일 동안 하는 걸 하게 됐는데 이 작업 선교 대원들이 한 30여 명 생각 외로 그때 급하게도 시작을 했지만 한 30여 명 이상이 오셨습니다. 다 바쁘다고들 뭐 이런저런 사정 이야기를 하시면서 참석이 너무 안 될 것 같아 참 고민을 많이 했는데 기도도 많이 했는데 마침 한 30여 명 대원 이상이 오셔서 참여해서 열심히 한 주간 했습니다. 그 결과로 그리고 또 이제 새벽마다 말씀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새벽마다 김진석 장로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은혜를 받으면서 하루하루 열심히 해 나갔습니다. 그런 결과 영주 시내와 또 면 단위 단위마다 한 차례 다 샅샅이 다 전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마음의 숙제를 다 하고 나니까 마음이 너무 홀가분한 것 같아요. 항상 다른 타 지역에는 가면서 해외를 가면서 내 본교인을 하지 않는다는 부담감이 너무 많았는데 이번에 우리 영주교회를 하고 나니까 마음이 그렇게 홀가분하고 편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그 결과로 눈에 보이지 않지만 눈에 보이는 영혼은 그 당시에 없었어요. 뭐 어떤 구조자가 생겼다든가 전화가 온다 이런 상황은 지금 없었지만 우리 영주교회 성도님들이 그 열정을 받아서 지금까지 매주 월요일마다 월요일 10시만 되면 교회로 모여서 씨뿌리기 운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이후로 예. 이 놀라운 현상은 본교회 어떤 상황이 일어났냐면 우리 본교회 젊은 남녀 집사님들, 장로님들 솔직하게 이 선교라든가 씨뿌리기 운동 이 전도지를 가지고 나가는데 관심이 없었어요. 관심도 없고 아주 마음도 쓰지도 않던 분들이 자원해서 솔선해서 그때 받은 그 탄력으로 지금까지 자원해서 너무 젊은 분들이 40대 중반쯤 된 젊은 분들이 지금 계속 나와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영주교회에 참 큰 진짜 이제 일어나는 선교적 그 발전을 보면서 참 너무 기뻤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제가 여기 <laughs> 지금 안경을 안 갖구나. 저는 새로운 구도자가 있었으면 참 좋겠지만 그때 상황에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깨어나는 이런 일에 동참하고자 하는 이 열성이 얼마나 큰 수확이고 얼마나 좋았는지 저는 앞으로 틀림없이 영주교회가 비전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리고 마음은 <laughs> 지금은 있잖아요. 우리 영주교회가 참 많이 침체된 상태에 있었지만 새록새록 이사 오는 가정도 많고 또 새로운 구도자도 생기고 또 교회에 그때 우리 작업 선교단원들이 와서 늘 아쉬워했는 게 우리 교회가 방음 장치가 안 됐잖아요. 그것 때문에 엄청 고민을 하고 고생을 하셨는데 지금은 방음 내부 수리도 잘했어요. 잘하고 매 안식일마다 이제 화기애애한 가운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것을 계기로 해서 갈급한 심령과 또 선교의 열정을 가지신 여집사님들이 뜻을 모아서 봉화 쪽에서 2명, 또 영주교에서 4명, 의성교에서 1명, 합 7명이 여집사님들이 씨뿌리기 운동에 동참하기로 이제 우리가 한 안식일 모여서 기도해서 시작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까 김병선 장로님이 안동교회에 교회로 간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우리도 이제 안동 지역을 목사님하고 이제 합의가 돼서 원래는 다음 주부터 나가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먼저 이제 우리 자신들이 멀리 가서는 못하지만 전도를 자기가 처해 있는 지역에서부터 성령의 불이 붙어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인 간증이라기보다가 현실적으로 영주교회에서 씨뿌리기 운동 후에 경험한 것과 또 우리 여집사님들이 더 이상 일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명을 가지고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고 또 연합하게 되었습니다. 씨뿌리기 대원 여러분, 각자 각자가 처해져 있는 그 상황, 그 교회에서부터 이 사업을 시작하시면 더 효과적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아마 이 사업이 소문이 나면 다 다른 교회에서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아무쪼록 작업선교 대원들이 먼저 일어나셔서 본교회부터 시작하시면 금방 확장이 되어 가지 않겠나 저는 생각합니다. 빨리 이 사업을 마치시고 싶으시면 제가 지금 안경을 안 써서 죄송합니다. <laughs> 지역교회에서도 일어나야 되며 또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시는 작업선교 대원과 또 씨뿌리기 운동에 참여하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주께서 만약에 앞으로 우리에게 어느 한 지역과 교회에서 부르신다면, 또 해외에서 우리를 부르신다면 언제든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나를 보내소서. 이러한 심령으로 우리가 준비되어 있다가 주께서 부르시는 그날 우리가 연합하고 동참하는 그 의미로 우리가 이 사업에 열심히 하면 참 많은 선교적인 발전과 또 확장이 되어 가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뭐 저의 간증이라기보다가 우리 교회에서 있었던 그런 과정들을 잠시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